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영문법 고수가 되는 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 영어쌤 MJ입니다. 오늘은 천일문 입문편 12강 현재 완료형의 개념과 의미 1탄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완료형은 천일문 입문편에서 계속, 경험, 완료 이 세 개로 나누어져 있는데 이걸 세 파트로 나누어서 따로따로 강의를 해드릴게요. 차근차근히. 1탄으로서 오늘은 계속에 대한 의미를 강의해드리겠는데 여기서 위에 적어놨듯이 현재 완료는 일단 동사의 모양부터 익히셔야 되죠. Have나 has 다음에 pp, 즉 과거 분사를 씁니다. 우리 3단 변할 때 현재형, 과거형, 과거 분사형이 있죠. 마지막 세 번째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3단 변화가 시제나 수동태, 능동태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나중에 이제 가정법까지도 중요합니다. 3단 변화가. 일단 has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쓰죠. Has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만 씁니다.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has로 출발하고 나머지는 현재일 때는 전부 have입니다. 과거는 had죠. 과거 완료는 나중에 하고 일단 have pp 현재 완료 이름이 has pp 현재 완료 이렇게 해서 이름이 붙은 겁니다. 현재 완료 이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안에는 계속의 의미를 나타내는 내용이 있고 경험의 의미를 나타내는 내용이 있고 어떤 일이 완료되었다는 의미를 나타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지금 나누어져 있어요. 원래는 결과라는 의미가 또 있습니다만은 그건 나중에 좀 더 심화된 단계에서 하고요. 두 번째 줄에 보면 과거의 행동이 현재와 연결되거나 영향을 주는 것이며 현재 시제와 관련되어 있고 현재 시제에 해당한다고 볼 수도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시제를 공부할 때 이렇게 선을 긋습니다. 이걸 timeline이라 하죠. 시간선이랍니다. Timeline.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이죠. 지금. 그럼 이건 과거입니다. Past. 과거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과거에 어떤 일 상황이 일어나는 거에 발생을 하죠. 시작을 하죠. 그래서 쭉 지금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이렇게 계속. 이게 현재 완료인데 그 중에서 계속 된다. 계속 연결되어서 계속 지금까지 영향을 준다. 이게 계속이라는 의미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이걸 문장을 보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이제 이론적으로는 이래요. 과거의 행동이 현재와 연결되거나 영향을 주는 것이며 현재 시제와 관련이 되어 있고 현재 시제에 해당한다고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과거를 나타내는 yesterday, ago도, ago는 언제 쓴다고 그랬어요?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 쓰고 그 다음에 시간 나오고 ago. 이 공식이 있다 그랬죠? 이걸 외우셔야 돼요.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 시간 ago입니다. 이렇게 써요. 그 다음에 in 다음에 과거 연도. 그 다음에 last 다음 명사 last summer, last weekend 이런 식으로 last Christmas 이런 식으로 부사라든가 부사구와 같이 쓸 수가 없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이 지금이라는 시간과 과거는 완전히 별개입니다. 근데 현재 완료는 얘가 연결돼 있어요. 이렇게. 과거부터 지금까지 연결돼 있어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돼요. 과거는 과거다. 지금은 지금이다. 그런데 과거부터 지금과 연결되는 내용은 현재 완료다. 아시겠죠? 계속 반복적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 밑에 I had a fever last week입니다. 나는 지난주에 열이 났어. Last week는 지난주라는 과거 시간 부사구죠. 그쵸? 그러니까 앞에 동사는 뭐 씁니까? 과거 씁니다. 아시겠어요? 근데 I have had a fever for 2 days입니다. 나는 이틀 동안 열이 났어. 자, 이거는 시간선을 그려보면 지금이죠. Past 과거입니다. 그럼 이틀 전이 이틀 전. 이틀 전에 이때부터 열이 나기 시작했어. 열이 나기 시작했어. 열이 나기 시작했다고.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열이 난 거예요. 이틀째. 이틀째죠. 이틀째. 계속 열이 난 겁니다. 지금도 열이 나고 있어요. 이해갑니까? 이게 현재 완료란 말이에요. 그래서 have had, have plus pp, a fever for 2 days입니다. 아시겠죠? Have had a fever for 2 days. 이틀 동안 나는 열이 났다. 일단 이해를 하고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speaking이나 writing으로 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가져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본론을 들어갑니다. 그럼 계속은 뭐냐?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음을 나타내요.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지금 끝나는 게 아니고 지금도 되고 있는 의미죠. 지금도 되고 있는 의미. 나중에 이걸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이제 상태가 계속되느냐, 어떤 동작이 계속되느냐로 또 나누어지는데 일단은 기본적인 걸 이 시간에 다루겠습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음을 나타낸다. 그 다음 같이 자주 쓰이는 부사, 부사구로는 for 뭐 뭐 뭐죠? For 뭐 뭐 뭐, for 3 days. 예를 들어서 뭐 for 2 days 이런 식으로 이틀 동안 이렇게. 그다음 since 뭐뭐 이후로, since는 조금 이따 다시 구체적으로 하겠습니다. 뭐뭐 이후로. All day 온종일 하루 종일. How long은 얼마 동안. Always 늘. So far는 지금까지. 그대로 외우세요. So far는 지금까지. 계속을 나타냅니다. 현재 전부 현재로 쓰죠.
자, 1번에 Chris has lived in London for 10 years입니다. 크리스는 10년 동안 런던에 살았어요. 그럼 시간선을 그려볼게요. 시간선을 그리면 제일 편해요. 이게 지금인데 10년째입니다. 10년째. 그럼 과거의 past. 10년 전이죠. 런던에 크리스가 10년 전에 이사를 왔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쭉 10년 동안 런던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도 살고 있죠. 그래서 has lived. 3인칭 단수니까 has lived. 현재 완료. has lived. 됐죠? 근데 CF 보기 보면 비교를 해보면은 Chris lived in London for 10 years입니다. 크리스는 10년 동안 런던에 살았다는데 이건 과거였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봤을 때 지금이죠. 지금. 그럼 past예요. 지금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 이 과거의 어느 시점이 10년이에요. 여기 10년이죠. 과거에 10년 동안 런던에 살았을 때 지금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이때는 lived를 쓰는 거예요. 두 개를 비교를 잘 해야 돼요. 과거는 지금하고 상관없다. 꼭 기억하세요. 다음 He's been. 자, he is를 줄인 것도 he's지만 이거는 he has입니다. He has를 줄이면 요래 되죠. He's been sick with a stomachache since this morning이죠. 그는 오늘 아침부터 오늘 아침 이후로 배가 계속 아팠어요. 복통으로 아파왔다는 겁니다. Has been sick with a stomach. Be sick with a stomach은 복통으로 아파왔다는 표현입니다. 이게 has been. 자, 그러면 시간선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건 지금이죠. Past 과거예요. 여기서 this morning이 오늘 아침이에요. 과거입니다. 오늘 아침. 오늘 아침부터 계속해서 지금까지 배가 아픈 거예요. 배가 계속 아픈 거예요. 계속. 계속 아픈 거예요. 지금도 배가 아파요. 그래서 has been sick. Be sick이 아프다니까. Has been sick 쓰면 has been sick. 아프다. 뭐로? 복통으로 with a stomach ache. 복통으로 with a stomach ache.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때 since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왜냐하면 this morning이 과거 시간 명사기 때문에 since는 전치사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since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이야기 드릴게요. Since는 접속사와 전치사 둘 다로 사용돼요. 그리고 since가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로 쓰일 경우는 since가 이끄는 절에는 반드시 과거 시제를, 주절에는 현재 완료를 이렇게 이론적으로 나와 있는데 밑에 적겠습니다. 자, 주어 다음에 have, 3인칭 단수면 has입니다. PP, PP, 현재 완료 맞죠?
그 다음에 since가 나와요. since. Since는 이렇게 적을게요. 그 다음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 나와요. 그 다음 since가 나오고 과거 시간 명사가 나옵니다. 이렇게. 이때 since는 뒤에 주어 동사 나오니까 접속사예요. 접속사. 밑에 since는 과거 시간 명사가 나오기 때문에 전치사입니다. 해석은 뭐뭐 이후로죠. 이후로. 자, 앞에는 여기는 주절이라고 주절. 주절이라고 그랬죠. 주절은 현재 완료 맞죠? Have pp, has pp. Since 뒤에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 이제 접속사. Since 다음에 과거 시간 명사, 전치사. 해석은 뭐뭐 이후로. 이렇게 영작을 보통 합니다. 조금 전에 봤던 문장 보세요. He's been sick with a stomachache since this morning이죠. 이거는 밑에 공식이죠. 밑에 공식. Has been이 현재 완료고 since 다음에 과거 시간 명사가 나왔죠. 됐죠? 공식대로 문장을 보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이 공식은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된다. 됐죠? 뭐뭐 이후로. 해석은 주어는 해놓고 이거부터 뒤에 해석은 이걸 먼저 하고 그 다음 이걸 두 번째 하면 됩니다. 해석 순서입니다. 이거 하고 난 뒤 이후로 이거 했다. 됐죠? 다음에 3번. We have felt full all day after heavy breakfast입니다. Heavy breakfast를 많이 먹는 거죠. 우리는 푸짐한 아침 식사를 한 후에 하루 종일 배가 불렀답니다. 아침 식사 후에 지금까지 계속 배가 부른 거예요. 그래서 현재 완료. Have pp. Have felt full. Feel full이 배부르다니까 feel full이 배부르다요. 그래서 have pp를 써가지고 have felt full입니다. Feel, felt, felt거든. 그래서 have felt full. 자, feel full은 배부르다. 배가 부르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편하겠죠. We have felt full all day. 하루 종일 배가 불렀다. 다음에 대화체입니다. How long have you known Mr. Harris입니다. How long have you known Mr. Harris? 당신은 얼마 동안 해리스를 알고 지냈나요? 자, 이렇게 시간을 선을 그려볼게요. 이게 지금이죠. 과거입니다. 과거의 어느 시점이 있겠죠? 정확한 과거 시간은 모르겠지만 과거 어느 시간에 해리스를 처음 만났어요. 지금까지 해리스를 알고 지내왔어. 지금도 해리스를 내가 알고 있어. 현재 완료죠. 현재 완료. How long have you known? 아시겠죠? How long have you known? 과거부터 지금까지 알고 지내온 거. 당신은 얼마 동안 해리스를 알고 지내왔나요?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for 3 years입니다. 나는 해리스를 3년 동안 알고 지내왔어요. 이걸 영어로 정확하게 쓰면 이래 되죠.
자, I have known, have pp죠? Mr. Harris for 3 years 하면 되죠. 이 부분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갑니까? 나는 3년 동안 해리스를 알고 지내왔어. 이런 뜻이죠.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완료라는 그 동사의 형태 속에서 세 가지 중에 계속을 오늘 해봐서 계속. 이걸 복습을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이론적인 걸 암기를 하세요. 밑에 뭐 같이 써 있는 부사, 부사 이런 것도 다 외워두면 좋아요. 일단 암기를 할 건 암기를 하고 이해를 할 건 이해를 해서 문장을 동사를 보고 현재 완료는 내가 느껴야 됩니다. 이게 아, 계속적인 느낌이구나. 느껴야 돼요, 이걸 가지고. 아시겠죠? 복습을 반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우리나라 어떤 언어에서 없는 시제이기 때문에 우리는 했다, 한다, 하고 있다, 하는 중이다 이런 것밖에 없잖아요. 현재 완료형이라는 게 없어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어렵습니다, 이게. 많이 많이 복습하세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MJ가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경험에 대한 것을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시간 열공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